오늘 말씀 제목은 여호와께서 세우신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랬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언제나 좋은 것으로 약속하시고 넘치는 은혜로 채워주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며 말씀하시기를 Good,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는 Very Very Good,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경탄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이 보시기에 좋았는데 아담이 홀로 거니는 모습을 보니 무언가 쓸쓸해 보이는 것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이 깊이 잠들자 그의 갈비뼈를 취하여 여자를 만들고 그녀를 이끌어 아담에게 데리고 와서 가정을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최초의 가정이요 하나님이 베푸신 가장 축복이었습니다. 실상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학교를 세운 일도 없으시고 국가를 세우는 일도 없습니다. 직접 세운 기관이 있다면 바로 가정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세운 것이 있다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위해 하늘과 땅과 해와 달과 별, 그리고 육지의 식물과 바다의 고기와 하늘의 새를 만드시고 각종 동물을 만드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은 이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며 이들을 잘 다스리며 양육하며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창조의 원리 가운데서 여자는 곧 집이라고 하겠습니다. 여자가 있는 곳에 집이 있기 때문입니다. 집은 쉬는 곳입니다. 집은 보화가 있는 곳입니다. 집은 밥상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집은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가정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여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여자가 없으면 인류는 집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여자가 체격으로는 남자 품에 안길 만큼 더 작지만은 마음으로는 남자가 여자의 품에 안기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 시편 127편에 집을 세운다 하였습니다.
그런데 실상 누가 집을 세우는 자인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 점은 남녀 모두가 깊이 생각해야 할 그러한 문제입니다. 여자가 살림을 맡아 세우고 있다는 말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자기 아내를 두고 우리 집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자가 집을 지키고 여자가 가족을 보살펴 주기 때문입니다. 어떤 가정을 보면은 그 집안의 남자가 비록 가정적이지 못해도 여자가 야무지고 살림을 잘하면은 그 집은 가정을 세우고 꾸려나갑니다. 그런데 남자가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도 그 집 안주인 여자가 잘못하면 그 집안은 결국 기울고 잘못되는 것을 봤습니다. 잠언서 31장을 보면은 느무엘 왕이 나옵니다. 느무엘 왕은 어머니가 서원하여 낳던 귀한 아들입니다. 그는 왕이었지만은 그는 어려서부터 어머니의 훈계를 새겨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현숙한 아내를 위해서 그는 기도하였습니다. 그는 어떤 물질이 많은 집 여자보다도 어떤 대단한 가문의 여자가 아니라 현숙한 아내를 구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현숙한 아내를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여자는 보화 이상으로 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현대인들 가운데는 보화를 위해서 여자를 버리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모든 생명을 태어나서부터는 어머니가 보살펴줍니다. 파리 목숨만도 못하는 핏덩이는 아이를 어머니가 보살펴 오늘날에 내가 여기 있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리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 사랑을 갚을 길 없어 자식을 낳고 자식을 어머니가 나를 기르듯 그 자식을 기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식은 부모의 그 사랑에 감사하고 부모는 또 부모에게 감사하며 내 자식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내 어머니도 내가 아기였던 나를 잠재울 때는 자장가를 불러 재우셨을 어머니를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월이 흘러 겉모습과 인생은 변했지만은 내 가슴은 시간이 흘러도 아직 여전하니 어머니의 사랑은 그지없다는 말입니다.
어머니의 사랑, 양주동이 지은 어머니의 사랑을 보고 3절을 사랑의 마음속에 온가지 소원, 어머니의 마음속에 오직 한 가지, 아낌없이 일생을 자식 위하여 살과 뼈를 깎아서 바치는 마음. 인간의 그 무엇이 거룩하리요 어머니의 사랑은 그지없어라. 어머니의 사랑을 거룩하다 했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품성입니다. 이사야 49장 1절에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불가항력적인 당신의 사랑을 어머니 사랑에 비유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어머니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그야말로 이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일 것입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가 있는 곳이 바로 가정입니다. 장성에서는 아내가 있는 곳이 가정입니다. 흔히 말하기를 여자가 남자를 의지해서 산다고들 말합니다. 그러나 사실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남자가 여자를 의지해서 살고 있습니다. 여자가 살림하는 집이요 생명을 보하는 집입니다. 그러므로 여자가 가정이요 여자가 있는 곳에 쉼이 있습니다. 남자들이 직장에서 부지런히 일하고 돌아가는 곳이 집입니다. 어머니가 있고 아내가 있는 집으로 돌아옵니다. 남자들이 집에 들어오면 찾는 것이 무엇인가? 어렸을 때는 엄마를 찾고 어른이 돼서는 아내를 찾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엄마나 아내가 없으면 그곳은 이미 집으로서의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자는 쉬는 집입니다. 아이들도 엄마가 있어야 쉬고 엄마가 있어야 놀고 엄마가 있어야 편히 잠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남편들도 아내가 있어야 내쉴 곳, 안식처가 되는 곳입니다. 1856년 4월 10일 한 미국 시민이 알제리에서 죽어 튀니스에 매장되었습니다. 그리고 31년 후 미국 정부가 그의 유고를 인도하기 위해서 군함을 파견했습니다. 그의 유고를 실은 군함이 미국에 들어오자 많은 사람들이 그를 영접하려 하려고 입추에 여지없이 몰려나왔습니다. 밴드는 조국을 생각하게 하는 음악을 연주했고 그를 환영하는 축포가 우렁차게 울려 퍼졌습니다. 모든 깃발은 조기로 나부꼈습니다.
그의 유골은 특별 열차편으로 워싱턴에 옮겨졌고 의회가 소집되었으며 미국 대통령과 모든 고위 관리들이 장려 행렬 앞에 모자를 벗고 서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전쟁 영웅도 아니었고 불후의 명작을 남긴 어떤 저자나 화가도 아니었고 발명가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한 일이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였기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국가가 이를 환영할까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린 노래를 지은 사람입니다. 그가 작곡한 노래는 우리도 잘 아는 노래 Home Sweet Home입니다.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쉴 곳 작은 집 내 집뿐이리. 내 나라 내 기쁨 길이 쉴 곳도 꽃피고 세우는 집 내 집뿐이리. 오 사랑 나의 집 즐거운 내 집 집 내 집뿐이리. 모든 보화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자에게 있습니다. 여자는 보화를 간직한 집입니다. 남자는 땀 흘려 돈을 벌어 여자에게 갖다 주면 여자는 그 돈으로 가정에 보화를 쌓아갑니다. 그래서 느무엘 왕은 여자가 진주보다 더하니라고 말하였습니다. 옛날 어른들이 말하기를 가부 3년이면 쌀이 서말이고 호랍이 3년이면 이가 서말이라고 하였습니다. 대부분 혼자 사는 남자들을 보면 가난합니다. 많은 남자들은 여자 하나 먹여 살리는 것이 큰 돈 드는 것처럼 말을 하지만은 여자가 없으면 저축도 안 되고 아무리 모아도 남자는 모은 돈은 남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통장을 맡긴 사람은 회사가 부도나도 빈 털터리를 면한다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를 믿지 못해 통장을 맡기지 못하고 부도난 사람은 그야말로 빈 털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남편들이 일하고 피곤한 몸으로 집으로 돌아오는 것은 거기에 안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병든 사람이요, 그 집안에 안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잔소리가 많은 집일 것입니다. 잔소리와 바가지는 안식한 집을 무너지게 하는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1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1절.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우리의 가정을 세워주시고 지켜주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완벽을 기하여도 애쓰고 힘써 노력해도 완전할 수 없으므로 결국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일을 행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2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2절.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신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현대의 사람들이 얼마나 헛된 일에 빠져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진정으로 행복하게 사는 길을 제쳐놓고 헛된 일에 땀 흘려 수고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많은 재물을 벌어서 우리의 집을 세우고 나만의 성을 지키며 먹고 마시는 일로 걱정을 덜까 하고 염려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목적이 빗나간 자기의 만든 문명 앞에 무릎 꿇고 신봉한 자는 그 과정이 헛되다 했습니다. 그 과정이 아무리 대단하다 하여도 결과는 헛되다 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고 저녁 늦게까지 수고하지만은 모든 것이 허사일 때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가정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지만 남편을 기다리다 지친 아내는 세상을 향하고 부모를 기다리다 지친 아이들은 집을 떠나 방황을 합니다. 돈 버느라 애쓰고 수고했지만은 수고의 떡이 다 헛것이니 남는 것은 가정의 파괴와 파멸의 아픔뿐인 가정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물질로 가정의 행복을 쌓으려고 동분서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재물의 우상을 섬기다가 부모 자식 간의 평화도 형제 간의 화목도 다 잃어버린 가정들도 많습니다. 우리 모두가 깊이 생각해야 할 부분입니다. 우리의 가정은 사랑의 떡을 먹는 가정이지 수고의 떡을 먹는 곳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구소련이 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기에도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수고의 떡을 먹으려다가 그들은 망했습니다. 공산주의 대표적인 집단 농장을 보더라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저들은 가정을 그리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수고의 떡을 먹는데 정책을 최우선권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밥도 공장에서 먹고 자녀도 타가에서 맡겨 길렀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더 능률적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가정이 없어졌습니다. 가정이 없어지다 보니 그들은 무엇을 위해 일해야 할지 목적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집단 농장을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고 결국 공산주의가 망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풍요롭게 산다는 미국은 어떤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거기에도 문제가 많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가정 또한 붕괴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남편이나 아내나 부모나 자식이나 수고의 떡을 먹기 위해 얼마나 분주한지 가정에 둘러앉아 오순도순 사랑의 떡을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혼한 가정이 늘어납니다. 지난 10년간 미국의 이혼율이 50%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이혼이 보편화되고 말았습니다. 이혼자들을 위한 아파트가 있고 이혼자들을 위한 교회가 있고 결손 가정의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가 따로 있을 정도라고 얼마 전에 신문에 매스컴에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학적부를 쓸 때 생부인지 양부인지 쓰는 칸이 있다고 합니다. 이 영향을 받은 미국 교포 가정들도 위기에 직면한 가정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수고의 떡을 먹으려다 보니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황금에 눈이 멀어 내 가정의 그물이 찢어지고 새는 것을 발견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가정은 안녕하십니까? 나 자신에게 우리는 물어야 되고 상대방에게도 물어야 합니다. 대중가요의 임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찍으면 남이 된다는 가사가 있습니다. 점 하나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은 잘못 찍은 점 하나는 극과 극으로 대치됩니다. 영어로 하나님 굿이란 갓이란 글자에 L자를 넣으면은 골드가 됩니다. 황금이 됩니다. 사람들은 황금을 하나님처럼 섬기고 살고 있습니다. 황금과 하나님을 같은 선상에 놓고 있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어쩌면은 하나님보다 황금을 더 높게 평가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황금이 좋다 해도 황금은 그저 황금일 뿐입니다.
천국 가면은 황금길을 걷는다는 찬송가 가사가 있습니다. 가슴속에 천국을 이룬 사람들은 황금을 밟고 다닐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한가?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나 자신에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가정을 세워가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이며 가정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아버지는 아버지로서, 어머니는 어머니로서, 자식은 자식으로서 자기 집에서의 자리를 찾고 지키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내 가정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이 될 것입니다. 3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3절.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 자식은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라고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자식을 여호와의 주신 기업과 상급으로 여겼습니다. 유대인들은 땅을 기업으로 생각해 왔습니다. 모든 것이 사라지지만은 땅만은 영원하다고 믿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전쟁이 나면 모든 보화를 땅에 묻고 피난을 갔습니다. 땅에다가 항아리를 묻고 금도 묻고 보석도 묻고 문서도 항아리에 담아 파묻었습니다. 누가 일부러 파가기 전에는 그대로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땅보다도 더 귀한 기업, 땅보다 더 온전하게 보존할 수 있는 기업이 있으니 그것은 우리의 자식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기업은 자식들을 위해서 부모는 최선을 다합니다. 힘써서 그들을 양육하며 힘써서 아이들 위해서 저축하고 힘써서 저축한 돈으로 집을 장만합니다. 가정의 달 5월 우리는 자식들의 가슴에 무엇을 심어야 영원한 기업이 될까를 생각하는 어버이가 되고 또 장차 어버이가 되기 위해서 먼저 마음으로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4절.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아멘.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화살은 쏘는 대로 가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자식은 부모에게 있어서 장사의 손에 있는 화살과 같은 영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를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은 생각 없이 자녀라는 화살을 어디도 쏘는지도 모르고 쏘아왔습니다. 세상으로 쏘는지 하나님께로 쏘는지도 모르고 그저 쏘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나깨나 자기 자식을 하나님께로 쏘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으로 저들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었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게 함으로써 자녀들을 하나님을 향하게 하였으며, 성전에 모이게 힘쓰게 함으로써 자녀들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로만 주여 주여 하고 학교에서는 공부가 최고고 세상에서는 그들이 남보다 뛰어나게 우리는 했습니다. 진정으로 자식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을 목표로 화살을 쏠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학교에서 공부 잘하고 세상에 뛰어나게 우리는 자식을 쏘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자식을 쏘지 못했을 때 그 화살은 분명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라도 내 마음을 멍들게 하고 내 가슴에 상처를 내고 자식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안타까운 일이 없도록 영원한 기업 내 자식을 위해서 열심히 하나님을 향해 쏘아야 하겠습니다. 먼 훗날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내 사랑하는 자녀들의 모습은 어떤 면류관을 쓰고 올까를 상상하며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할 소명이 있습니다. 부모는 이것을 위해 평생을 기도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 품 안에서 사는 행복한 가정, 여호와께서 세우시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하며 그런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주신 자녀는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다 하였으나 우리는 이것이 무슨 말씀인지도 모르고 그저 글로만 읽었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읽지 못했음을 하나님 회개합니다. 장사의 수중에 있는 화살과 같은 귀중한 역할을 하는 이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는 죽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고, 우리는 또한 자녀들을 잘 기를 수 있는 부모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는 미리서부터 하나님이여 하나님께로 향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 가정에 달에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가 믿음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석하지 못한 귀한 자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